안녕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부터 뉴토익 리스닝 파트 3 and 4 이것만 알면 200점은 가뿐히 올라간다. 문제풀이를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할 몇 가지 꿀팁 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사전 준비 1번 파트 2는 같은 단어는 무조건 답이 아닌 거고 파트 3 and 4는 같은 단어나 동의어를 찾는 문제입니다. 그것이 파트 2와 파트 3, 4의 차이점이죠. B. 문제를 파트 3 and 4를 읽었는데 시험을 봤는데 질문을 읽을 시간이 없어서 많이 틀렸다면 그 문제지를 가지고 가서 32번부터 100번까지의 질문들을 미리, 아니 미리가 아니죠. 다음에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다음 시험에는 훨씬 더 나아지실 겁니다. 같은 질문들이 지속해서 나오죠. 넘버 2. 시험 중에 그래도 질문을 읽을 시간이 없었다면 85%의 질문들은 여기서 나옵니다. A. 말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B. 듣는 사람은 누구인가? C. 어떤 회사에 대해서 말하고 있나? D. 어떤 문제점이 있나? E. 따옴표의 의미는? F. 그 다음에 할 일은 next로 나오죠. 3번 집중해야 될 부분은 A. 첫 문장에 집중해라. 첫 문장은요, 대개 첫 질문에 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질문 중에 여자가 문의하는 것은, 그러면 여자의 목소리에 집중을 해야 되죠. 근데 다행히도 먼저 남자의 목소리가 나오고 두 번째 여자의 목소리가 나오면은 첫 번째 남자의 목소리는 그래도 덜 집중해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B. 마지막 문장에 집중해라. 예를 들어서 질문 중에 남자가 다음에 할 일은 하면은 남자의 목소리에 집중하고 다음 단어들을 찾아야 됩니다. Next, next week, next Monday 아니면 this afternoon 같은 것들도 next라는 단어에 속하죠. C. 핵심 단어를 파악하려고 노력해라. 핵심 단어를 파악하려고 노력한다는 말은 초보들은 아무리 들으려고 그래도 잘 안 들려요. 근데 자기가 들리는, 자기가 듣는, 자기가 들을 수 있는 단어를 찾아서 그 단어를 가지고 답을 맞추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중급이나 고급은 핵심 단어를 파악하려고 집중을 하면은 그 단어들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D. 도표가 나오면 제일 먼저 도표에 나오는 영어를 여러 번 읽어야 됩니다. 여러 번 읽으세요.
음원 중에 그 단어들이 나오면 좀 더 집중을 하시면은 사실상 도표가 나오는 문제들은 문제들 중에 제일 쉬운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겁을 먹지 말고 편하게 마음을 먹고 질문에 그 도표에 나오는 단어들을 여러 번 읽으면은 저절로 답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2. 대부분의 문제점은 무엇인가 해서 문제점은 but, however, unfortunately 등으로 시작을 합니다. 아주 친절하게도 이런 단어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문제점을 나열하기 때문에 문제점을 찾기가 아주 수월하죠. F. 답이 길어서 해석을 해야 될 경우에는 A를 먼저 하고 D, C, B의 순서로 해석을 하면은 답을 빨리 찾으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이제 파트 3 and 4의 문제풀이를 기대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